알파벳송을 한번 같이 불러보겠습니다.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Q, R, S, T, U, V, W, X, Y, and Z. Now I know my ABCs. Next time won't you sing with me? 자, 오늘은 알파벳 대문자 C를 익혀보겠습니다. 알파벳 대문자 C를 익혀봅시다. 아래 C 밑에 C라고 쓴 것처럼 C마다 모두 C라고 써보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예문에 여기 비타민 C 할 때 나오는 C라는 글자거든요. C 밑에 C라고 쓴 것처럼 여기 CUP에서 C, CAP에서 C, 동그랗게 생긴 요 글자 이름이 C입니다. 그럼 밑에 한번 C라고 달아봅시다. 자, 여기서는 네, 이 글자가 C. 그럼 여기서는 이 글자가 C입니다. 그리고 여기서는 이 글자가 C. 자, 밑에 찾으셨나요? 여기서는 네, 이 글자가 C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는 이 글자가 C입니다. 또 여기서는 네, 이 글자가 C입니다. 그 다음 밑에 글자에서는 네, C가 어떤 걸까요? 네, 요 글자가 C입니다. 여기서는 이 글자가 C입니다. 그 다음 여기서는 또 이 글자가 C입니다. 자, 그 다음 칸에서 C는 어떤 글자일까요? 네, 이 글자가 C입니다. 여기서는 이 글자가 C고요. 그 다음 여기서는 이 글자가 C입니다. 이 페이지에서는 쓰는 순서를 공부를 해보겠습니다. 자, C는 간단한데요. 동그라미 하는 것처럼 이렇게 동그라미까지 다 하지 마시고 중간에 이렇게 멈추면 됩니다. 순서가 하나밖에 없어서 간단하죠. C로 시작하는 단어 중에 cash라고 돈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자, 쓰기 연습하면 네, 그냥 이렇게 굴려주시면 됩니다. 동그랗게 동그랗게. 근데 완전하게는 하지 마시고 반보다 조금 더 채우시면 됩니다.
네, 글자가 간단해서 별로 어렵지 않을 것 같네요. 좀 전에 이제 C를 쓰는 방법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실제로 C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알파벳 대문자 C 쓰기, 아래에서 C를 찾아서 C 밑에 모두 C라고 써보세요. 자, 예문에 보시면 C, A, K 돼 있는데 C라고 썼습니다. CUP 중에 해당 사항이 있는 것은 여기 C, CAP 중에 해당 사항이 있는 것은 C. 자, 여기 밑에부터 이제 실제로 C를 써보겠습니다. CAB 중에서 C는 네, 이 글자가 C, CITY에서 C는 여기다가 C를 쓰시면 되고, CHINA에서 C는 네, 이 글자고, 그 다음에 MIC에서 C는, NIC에서 C는 여기입니다. 그 다음에 RICE에서 C는 네, 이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COOK에서 C는 네, 이 글자, CALL에서 C는 이 글자입니다. CAMP에서 C는 네, 이 글자. 그 다음에 CAN에서 글자는 C는 이 글자입니다. 그리고 CUBE에서 C는 이 글자가 C고, 그 다음 CLASS에서 C는 이 글자입니다. 자, 앞에서 지금 C를 하기까지 A와 B를 이미 학습을 했기 때문에 그 A와 B에 해당하는 단어도 한번 복습하는 의미에서 다시 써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CAK에서 A, 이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보신다면 알파벳 대문자는 충분히 익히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 CAP에서 A 배운 거 생각이 혹시 나시나요? 이렇게 A. 그 다음에 CAB에서 네, A 쓰고 CITY 여기 놓고, 다음에 예, 여기에서는 지금 보면 맨 끝에 지금 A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A를 쓰고, 자, 그 밑에 글자에서는 지금 글자가 없고, 그 다음에 예, 여기 두 번째 칸에 여기 CALL에서 여기 A가 있죠. 그 다음에 요 칸에도 CAMP에서 또 A가 있습니다. 그 다음 그 밑에 칸에도 CAN에서 지금 또 A가 있어서 A를 쓰고, 그 다음에 예, 제일 마지막 칸에 보면 CLASS 돼 있어서 여기 A가 있어서 A를 썼습니다. 그리고 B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A, B, 지금 이게 C를 공부하는 거기 때문에 앞에 A와 B를 공부를 했습니다. 두 번째 칸에 보시면 CAB에 지금 B가 있기 때문에 B를 쓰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어디 있나요?
여기 보시면 CUBE에서 지금 또 B가 있습니다. 네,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A, B, C는 지금 다 나온 것 같네요. 자, 계속해서 사선 노트의 C 쓰기 연습입니다. C는 지금 대문자이기 때문에 일단 기준선을 기준으로 할 때 두 칸에 걸쳐서 C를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큼직하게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밑에 한 칸이 남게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자, 기준선에 맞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지금 이제 일단 기존에 배운 그 글자는 놔두고 C만 일단 써보겠습니다. 자, C 여기 있는 글자, 여기 기준선을 기준으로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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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다음 밑에 칸에 보겠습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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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그 다음에 예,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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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밑에 한 칸 더 보겠습니다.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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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자, 보셨으면 여기 이제 A와 B를 같이 쓰겠습니다. 자, 여기서 A가, 네, 여기 A가 있네요. 자, A를 이렇게 쓰시면 되고, 여기도 A가 있죠. 이렇게 여기도 A가 있습니다. 일단 A를 다 쓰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보면은 A가 어디 있냐면 또 여기 있습니다. 자, 밑에 칸에는 A가 두 개 있네요. A, A. 그 밑에 칸에 A 여기, 그 다음 여기가 A죠. 자, 쓰셨으면 이제 B를 써보겠습니다. 한꺼번에 막 같이 쓰면 섞여서 복잡하고 정신이 없으니까 한 개씩만, 한 번에 한 개씩만 씁니다. B, 그 다음 밑에 예, 여기서 지금 글자가 B 하나 있네요. 네, 다 되셨나요? 여기까지 지금 A, B, C까지 공부를 했습니다. 자, 고생하셨고요. 또 다음 시간에 D를 가지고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